닌자의 길 중전. 이거 하면은 스킬 배울 수 있으니까 요거부터 해보죠. 슬슬 다음 기술을 전수해도 될 것 같군. 이번에는 내가 직접 상대해주지. 지금까지 배운 인술을 살려 내 움직임을 잘 포착해보도록. 지금까지 배운 움직임이라 그냥 무대뽀로 막 칼질한 거밖에 없는데. 사실 인술은 거의 쓰지도 않았거든요. 근데 내가 이거를 잘 살릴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잘 들리겠죠? 그냥 가면 되나? 엽! 오우씨. 나는 왜 이걸 수리검을 날리는 게 이렇게 느리지? 이 녀석아. 잠깐만. 아, 이거 초반부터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이 녀석 크리티컬. 그렇지. 아, 데미지가 형편없는데? 일로 와라. 멍청한 녀석이구만 이거.
そうもない。
설마 선약까지 빠는 건 아니겠죠, 쟤도? 아, 스태미나 너무 빨리 찬다. 이걸 뿌려놓고 얘가 덫을 밟아서 정신없는 사이에 일단 몇 대 맞아줘요. 이 녀석을 방심시키는 거죠. 그 다음에 내려 찍어. 그리고 항아리를 발라. 오케이. 못 발랐어. 아씨, 표창 이거 아무짝에 쓸모없어. delay가 너무 긴데? 일로 와봐. 아, 이 녀석 잡기를 엄청 잘 쓰네. 역시 핫토리 한조라 이건가? 와.
아, 제발. 아싸. 아, 얘가 좀 봐준 것 같은 느낌인데? 아슬아슬했어. 이 녀석, 내가 얼마나 강한지 알겠지?
立 ち止まってる暇はないぞ。
이게 바로 서양의 힘이다, 임마.
時 は待ってはくれぬ。
뭐야, 이거. 왜 말을 돌려? 이 녀석 말을 돌리는걸요? 서양을 인정을 안 하는구만. 좋은 움직임이었네. 닌자의 기술을 잘 활용하더군. 하지만 닌자의 길은 하루만에 이루어지지 않는 법. 수련을 거듭해 더 많은 기술을 배우도록 하게. 그만한 실력이 갖춰지면 다음 시련으로 안내하지. 자식이 말이야. 선계의 다실. 이게 뭐죠? 뭐야, 뭔지도 모르고 그냥 눌렀어. 어? 얘 개다.
まれびとは歓迎するぞ。
약간 수상적인 앤데. 무사 흉내를 좀 내고 다니는 모양인데. 무사란 자기를 위해서가 아니라 주군을 섬기기 위해 일하는 자. 그렇다면 자네도 그걸 정해보는 건 어떤가? 어디 이 히라구모안을 들여다보거라. 나보고 주군을 정하라고? 나는 외국인인데? 오, 궁지가 아닌 상황에서 낭명방지. 이 사람 많은 거는 이유가 있네요. 도요토미, 사나다. 이게 30%가 좋은가? 이걸로 해야겠다. 도쿠가와. 아, 이걸 해가지고 세력전을 할 수 있는 거군요. 온라인 플레이구나.
사라진 란쟈타이. 미션 레벨 49. 향목 조각을 하나 주고. 천하제일의 명양이라 칭송받는 란자타. 2. 뭐야, 씨. 그 조각이 아무 연도 없는 묘지에서 뜬금없이 발견된 모양이야. 노부나가도 손에 넣었다고 하는 그 향목, 한 번이라도 좋으니 보고 싶구만. 그대도 그렇게 생각하지. 자, 뭘 꿈을 대나 멍하니 있지 말고 어서 손에 넣어와. 이 자식 왜 나한테 이렇게 명령조야. 마치 제자를 다루는 듯이 하인을 다루는 듯한 그런 말투예요. 기분 나쁘게. 그래도 기왕 하기로 한 거 열심히 해보죠. 오, 여기 왔었던 데네. 그 무슨 여자 귀신 같은 애랑 싸웠는데. 오우씨, 야씨, 얘 또 토하는 애들이구나. 약간 키 설정이 아직 손에 안 익네. 헷갈려요. 이게 3일 만에 하는 거라서. 아, 뒤로 굴러서 1, 2, 3 옆으로 굴르고 한 대 맞고 뒤로 굴르고. 그렇지. 아주 계산기 컴퓨터 마냥 그냥 딱딱 맞아 떨어지는구만. 내가 생각한 대로. 바로 이곳이겠죠. 작은 영석이라 향목이 아니었구만. 오! 조장의 창? 와, 이거 좋아 보이는데 칼이 쓸만한 게 왜 이렇게 안 나오지? 봐요. 란자타이를 찾아야 돼요. 란자타이가 어디 있을까요? 무슨 이름은 중국 요리 같긴 한데. 하하, 얘 녀석 강한 척 하느라고 아주 귀엽구만. 이 자식아. 얘네 닌자는 조심해야 돼요. 닌자다 이키마스. Let's go, let's go together. 뭐야, 뭐야. 어디서 활을 쏴? 아, 참나. 건방진 녀석. 내가 또 활의 명사수인 거를.
모르는구만. 도요토미. 이 녀석 저랑 같은 세력인 것 같은데요? 야, 이 자식 나오자마자 이렇게 센 척 할 필요 없어. 나한테는 우리 같은 세력이란 말이야. 너에게 멋있는 걸 보여주지. 아씨, 비싼 아이템 아니니? 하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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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단. 오케이. 오, 이거 왜 이렇게 빨리 채우지? 찔러. 오, 얘 스태미너가 엄청 빨리 차요. 뭐지? 아, 그만. 아니, 야, 그만 좀 때려. 가차 없구만. 가차 없어. 아이템도 좋은 것도 안 주면서. 얘도 1도를 들고 있군요. 아니, 좋은 무기 들고 있는 애들이 없네. 응, 아, 응. 덤벼. 아, 뭐야. 왜 이렇게 짜잘하게 공격해, 임마. 남자답게 큰 공격 들어와. 이 자식아. 아씨. 아씨, 크리티컬 히트가 안 먹혔네. 저는 일도 말고 무기를 좀 도끼 같은 걸로 바꾸고 싶거든요. 근데 도끼 같은 거는 들고 다니는 애들이 없어요. 왜 그렇지? 멍청한 녀석. 나의 활은 세 발 나간다. 머리! 머리! 중단! 오, 오니나미다 무라마사. 무라마사 칼, 저주받은 칼 아닌가? 오, 이거 좋아. 공격력 반영, 정신 A. 오씨, 좋아, 좋아. 데미지 차이가 많이 나는데? 오케이. 드디어 무기를 바꿨어요.
진행이 좀 쉬워지겠구만. 그렇지. 무기를 진작에 바꿔서 해야 되는데. 아, 창도 좋은데. 창 찌르기. 그러면 사나다 유키무라 밑으로 들어가면은 좋을 것 같은데. 어이씨. 아, 애들이 점점 어려워져. 이게, 아, 건방진 녀석 마무리다. 이 녀석은 주는 게 맞네요. 오니다 무라마사. 새로 얻은 건 이거. 옵션은 비슷한데. 그리고 사람들이 대부분 이 서궁상 세트밖에 안 입나봐요. 이게 제일 좋은 건가? 이 자식들이, 오! 내 무게에서 뭐 전기 같은 거 나간다. 오, 짱이야. 이런 잡쫄병이, 하, 참나. 너 좀 무기 좀 무거운 거 묵직한 거 쓴다. 이 녀석 힘은 세가지고. 맡겨둬. 이 너구리 엄청 자주 나오네요. 원래 자주 안 나온다 그랬는데. 항목 조각. 오케이. 아, 이게 그거구나. 퀘스트. 생각보다 간단했어요. 호라이즌 하다가 이거 하니까 확실히 로딩이 길게 느껴지네. 호호, 이것이 란자타이인가? 훌륭하다고 하고 싶지만 뭐냐. 이건 그냥 나무 조각. 뻔히 보이는 가짜야. 이런 걸로 네 단조를 만족시킬 수 없다. 이건 이번 심부름 값으로 치고 그대에게 주지. 뭐 가짜라고는 하지만 보는 눈이 있는 자한테 팔면 나름대로 값을 받을 게야.
이 녀석. 가짜는 놔주고 좋은 건 지가 갖고. 뭐 딱히 따로 할 건 없네요. 메인 미션, 쏟아져 내리는 눈, 규카쿠 열십자 겸창, 정화된 불꽃 이런 거 준다는데 이거 하기 전에 대장간 가서 업그레이드 하는 게 있거든요.
いらっし ゃい。
매매 말고 혼주입. 아, 혼주입은 항상 마지막에 하라 그랬어. 이게 새로 먹은 검이잖아요. 이거를 바꿔. 가자. 추가타 데미지. 오, 이거 좋아. 17%. 마비부여. 좋아 보이지만 바꿔. 강한 공격의 기력 데미지. 또 바꿔. 하단 자세의 공격 무너뜨리기 바꿔. 씨. 상단 자세의 공격 기력 소비 감소. 잘 안 쓰는 건데. 무기 스킬의 기력 데미지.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하단애기. 아, 파란색이었던 걸 괜히 바꿨나? 아, 영철 덩어리가 없구나. 이런. 영철 덩어리 같은 건 어떻게 얻는 거죠? 아, 여기서 주네. 예. 분해해서 영철 덩어리를 얻었고 다시 또 담금질을 해보죠. 아니, 왜 이런 거밖에 안 나와. 아씨, 아까 그게 제일 좋았던 거네. 그래, 이거 하자. 근접 공격의 기력 소비 감소.
이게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하면 완성품. 아무것도 달라지는 게 없는걸요? 여기서는 뭐 할 수 있는 게 없나?
また。
지금은? 2회차부터 뭐가 달라질래나? 잘 모르겠군요.